자, 오늘도 몇 가지 문장을 배워보도록 하죠. 각자 스스로 일본어로 표현을 해보시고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장은 새치기 하면 안 돼 라는 문장입니다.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사이로 순서를 무시하고 들어가는 아이한테 뭐 엄마가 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일본어로 표현을 하자면 順番抜かしたらダメ가 됩니다. 일본인들은 약간 병적으로 줄을 잘 서기 때문에 그다지 이런 말들은 들을 일은 많이 없고 쓸 일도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알아두지 않으면 이 새치기라는 단어가 일본어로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 중간에 끼어든다 라는 의미의 새치기와 딱 떨어지는 명사 일본어 단어가 없습니다. 이번 예문처럼 順番を抜かす라는 동사적 표현을 이용합니다. 굳이 새치기처럼 명사로 표현을 해보자면 順番抜かし가 되겠죠. 자, 여기서 抜かす라는 동사를 살펴볼게요. 타동사예요. 사전을 찾아보면 빠뜨리다, 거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 거르다 라는 의미로 외워두시면 됩니다. 아침밥은 거르지 말아주세요 라는 말은 朝ごはんは抜かさないでください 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뭔가를 거른다는 의미에서 자주 사용되는 동사가 抜かす입니다. 順番を抜かす라고 하면 순서를 거르고 멋대로 새치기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새치기를 하면 안 돼 라는 표현을 하려면 順番抜かしたらダメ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順番を抜かす 라는 표현을 외워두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이 매운맛에 중독되지 않아? 라는 표현입니다. 포인트는 무엇 무엇에 중독이 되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일본어로 옮기자면 この辛さがやみつきになるんじゃない? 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매운맛이라고 하면 辛い 라는 형용사 표현을 명사화하면 되겠죠. 辛さ가 됩니다. 단맛은 甘さ가 되겠죠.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やみつきになる를 살펴보죠. 무엇 무엇에 중독이 되다 라는 의미입니다. 계속 생각이 난다 라는 거죠. 여기서 의문이 들죠. 일본어 단어에도 中毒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걸 쓰면 안 되나요? 안 씁니다. 이 中毒라는 단어는 약물 중독, 알코올 중독에 쓰는 말입니다. 이 굉장히 안 좋은 의미로 치료를 요하는 수준의 중독에 이 中毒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매운맛에 중독이 된다는 건 알코올 중독과는 다른 의미겠죠. 이 음식의 매운맛에 빠져서 자꾸 생각이 나고 먹고 싶어진다 라는 의미죠. 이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뭔가 빠져서 자꾸 생각이 나는 것에 대해서 이 やみつきになる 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건 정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뒷부분에 じゃない 라는 끝맺음 표현을 볼게요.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무엇 무엇 하지 않아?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내 의견을 말하면서 상대에게 동의를 구하는 느낌이 강한 표현이 됩니다. 물론 그냥 この辛さがやみつきになるね 라고 표현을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뜻도 같고요. 이건 약간 혼잣말 같은 느낌이 강하다면 やみつきになるんじゃない? 라고 하면 좀 더 상대의 동의를 구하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아무데나 붙일 수 있는 표현입니다. 遅い, 이 늦다라는 표현에도 붙여보자면 遅いんじゃない? 상대가 늦게 왔을 때 좀 늦지 않니? 라는 뉘앙스가 됩니다. 이번 문장 잘 알아두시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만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헤어졌다입니다. 이 남녀가 헤어졌다는 의미겠죠. 일본어로 옮기자면 出会っていっかげつも経ってないのに別れちゃった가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出会う라는 표현과 시간이 경과하다에서 쓰는 経つ입니다. 일단 出会う라는 표현을 보죠. 여기서 그냥 会う, 만나다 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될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둘 다 한국어로 만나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会う를 쓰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 出会う는 대부분 과거형 표현으로 많이 쓰이고 우연적인 만남을 뜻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 보자면 이 남녀 간의 첫 만남에 많이 사용하는 동사입니다. 우연한 만남이 첫 만남이 되는 경우가 많겠죠. 자, 한 커플에게 初めて出会った場所はどこですか? 라고 물어보면 너희 둘이 처음으로 만나게 된 곳은 어디냐고 묻는 거죠. 물론 남녀 관계에서만 쓰는 건 아니에요. 이 오래된 친구들이 너희들은 어디에서 만나게 된 거니? 라고 물을 때도 出会う를 씁니다. 뭐 스승과 제자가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됐을 때도 사용을 하고요. 이 물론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만 쓰는 것도 아닙니다. 형사가 어떤 사건과 마주하다 라고 할 때도 이 出会う를 써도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모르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 出会う라는 한자도 존재합니다. 이건 出会う랑 같은 의미로 뭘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이 남녀 간의 만남에서 좀 더 운명적인 만남이라는 느낌을 이 소설 등에서 강조하려고 할 때 이 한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장 기본적인 동사인 会う라는 동사는 무난하게 만나다 라는 전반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뭐 고객을 만나다, 친구를 만나다, 누군가와 얼굴을 대면하고 만나는 거죠. 우연성이 배제된 그냥 말 그대로 만나는 상황에서는 会う를 쓰면 되는 거죠.
이 문장에서처럼 사귀기 전에 첫 만남은 우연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出会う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이렇게 연인 사이에서 첫 만남에 많이 사용되는 동사가 出会う라는 동사입니다. 한 달도 지나지 않았는데 라는 표현을 보죠. 시간이 경과하다, 지나다 라는 표현은 経つ라는 동사를 씁니다. 시간 가는 게 빠르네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時間が経つのが早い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다, 경과하다, 흘러가다 라는 의미의 동사는 経つ를 쓴다는 것을 기억해 두세요. 자, 네 번째 문장은 꾀병 부리지마 라는 표현입니다. 꾀병을 부리다 라는 표현을 알아야겠죠. 일본어로 옮기자면 仮病使うな가 됩니다. 꾀병은 이 한자를 써서 仮病라고 읽습니다. 부리다 라는 표현은 使う를 씁니다. 仮病を使う 묶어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문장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겠고요. 마지막 문장은 맛 좀 봐줬으면 해서입니다. 자, 요리를 하고 나서 상대를 불러서 맛 좀 봐주라는 거죠. 일본어로 옮기자면 味見てもらいたくて가 됩니다. 맛 좀 봐줬으면 해서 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맛을 보다라는 표현은 한국어 그대로 味を見る가 됩니다. 뭐 특별히 외우고 말고 할 것도 없겠죠. 이 간보기, 맛보기는 뭐라고 할까요? 이걸 명사화해서 味見라고 합니다. 자, 이번 예문 문장을 보자면 뒷부분이 깔끔하게 끝맺음이 되어 있지 않죠. 이 문장을 깔끔하게 종결형으로 표현을 하자면 味を見てもらいたい가 되겠죠. 맛 좀 봐줬으면 해 라는 의미가 되는데 일본어의 특성인지 일본인의 특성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문처럼 완벽한 종결형이 아닌 맛 좀 봐줬으면 해서 味見てもらいたくて처럼 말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 잘 짚어두시고요. 전혀 이상한 문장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도 다섯 가지 문장 알아봤고요. 반드시 복습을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